우리가 아는 페이스북, 구글 이런 회사들은 전부 다 벤처 캐피탈리스트들이 투자를 받아 성장하거든요. 결국은 뭐냐면 기존에 있는 산업보다 완전 혁신적이고 새로운 산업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조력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기술을 가지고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거를 실현화시키고 싶은데 굉장히 많은 허들이 있지만은 이거를 믿어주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벤처 캐피탈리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그 주변에 일어나는 변화에 되게 관심을 가지고 민감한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대부분 다 우리가 투자하는 것들이 이 변화에 투자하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이제 잘 믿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잘 믿으면서 의심이 많은 사람을 좋아해요. <laughs> 되게 이상한 얘기인데 스마트하신 분들이 생각보다는 반박은 되게 잘하는데 믿기는 되게 또 쉽지 않잖아요. 지금 100만 개 안 되는 이유 중에서 잘 되는 이유 한두 가지를 찾는 건데 논리적으로는 안 된다에 베팅하면 투자가 안 되겠죠. 그래서 잘 믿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이게 맞을지 의심하면서 믿을 수 있는 사람. <laughs> 너무 어렵나? <laughs> 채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거니까요. 네트워킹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대부분 다 그 스페셜티를 가지고 계시거든요. 저는 이제 산업 쪽에 되게 많이 있었고요. 저와 같이 co-founding 했던 파트너 같은 경우에는 한 분은 이제 금융 쪽 출신, 한 분은 컨설팅 출신. 제 1호 입사자는 그 대기업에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셨고요. 그 다음 또 입사하신 분은 의사 선생님이시고요. 이렇게 각각의 스페셜티를 가지거든요. 저희가 전 산업 영역에 투자하다 보니까 다양한 전문성이 필요한데 자기만의 전문성을 갖추는 게 벤처 캐피탈리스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만든 지 3년 정도 됐고요. 뮤렉스가 어떤 뜻이냐면요. 사실은 바다 달팽이고요. 로마 시대 때 이 뮤렉스라는 달팽이가 부와 명예의 상징이에요. 뮤렉스라는 바다 달팽이를 짜서 염료를 만드는 건데요. 로마 황제를 보시면 항상 보라색 옷을 걸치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자금은 한 170억, 1700억이고요.
돈 하나 빠뜨리셨어요.
<laughs> 벤처 캐피탈이고 저희 스타트업이나 벤처 기업에 투자하는 회사이고요. 만든 지 3년밖에 안 된 신생사고 그리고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이론기반투자라는 저희가 특정 분야에 가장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벤처 캐피탈입니다. 남들이 시장이 오기 전에 먼저 전체적인 큰 흐름을 먼저 판단하고 거기서 narrow down해서 그 분야의 선도 기업을 투자하는 게 가장 쉽게 이론 투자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벤처 캐피탈리스트 우리보다 조금 더 앞서 있죠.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에 따라서 투자를 이루어내는 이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 얘기에서 영감을 얻었고 그래서 가장 비슷한 말이 뭘까? 라고 해서 이론 기반이라고 말을 만들었는데 되게 틀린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반려동물의 보호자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산업화는 그에 따라서 천천히 이루어지고 있고 이 분야에서 이 산업을 새로 혁신할 수 있는 회사가 있을 거다라고 가설을 세웠고 집중적으로 그 회사에 대해서 리서치를 하다 보면 결국 반려동물 산업에서 가장 먼저 클 수 있는 산업이 어떤 영역인가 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유통 영역, 그 다음에 제조 영역, 반려동물 병원 영역이 가장 유망할 것이라고 판단했고, 그 각 분야에 가장 선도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회사를 저희가 리서치를 해서 투자하게 됐죠. 두 가지 종류의 회사를 투자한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기술에 포커스되어 있는 테크 기업을 투자하고 나머지는 라이프스타일 기업에 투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집중하는 영역을 정해서 펀드명도 이렇게 1인 가구, 액티브 시니어 이런 집중하는 영역이 있다는 게 저희 회사가 투자 전략 측면에서는 가장 다른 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이게 또 좋은 점이 어떤 부분이냐면요. 새롭게 성장하는 밀레니얼 소비를 대상으로 투자를 하겠다 그런다면 창업 생태계에서 저희 펀드의 컨셉을 다 이해하고 있고 관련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십니다. 그 부분에서 굉장히 경쟁력이 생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가장 특이한 방법 중에 하나는 투자 심의위원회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투자의 의사결정을 하는 단계인데 특이하게도 만장일치제를 채택하고 있고요. 가지고 있는 철칙 중에 하나는 되게 무리하게 급하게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게 기본적인 철칙이고요. 대부분의 회사들은 한 명의 강력한 리더십을 통해서 그거를 선별하게 되죠. 그 강력한 리더십이 샤프하고 굉장히 정확하다면 이게 성공할 확률도 있지만, 저는 되게 그만큼의 인사이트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 대신 컨센서스를 만드는 과정에서 누구보다도 투자에 대해서 좋은 스트라이크 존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다른 이제 벤처 캐피탈리스트들을 만나보시면 10에 10명은 창업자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저희도 제일 창업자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떤 창업자를 보고 아, 이 사람 정말 괜찮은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창업자를 가장 많이 알아나가기 위해서 최소 6개월 이상 시간을 쓰는 거고요. 그러니까 3년을 보고 투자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제가 이분을 신뢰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대부분 이 스타트업 회사들은 안 되는 이유 100만 가지에 잘 될 수 있는 한두 가지가 굉장히 강력해서 그 한두 가지를 가지고 만들어내시거든요. 되게 많이 이야기한 말 중에 하나가 1000개를 보고 한 개를 투자하는 사람이 100개를 보고 한 개 투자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잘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일주일에 10개 회사 정도 보고 52주니까 한 500개 회사를 봐서 3개 정도 투자하는 거거든요. 벤처 캐피탈리스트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자기만의 투자의 스트라이크 존을 가지고 있거든요. 경험을 통해서 쌓이는 거라고 생각하고, 더 많이 만나고 더 많이 사후에 리서치를 할수록 자기만의 생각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걸 통해서 투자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자한 것 중에서 제일 잘한 것은?
야놀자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투자 못해서 아깝다고 생각한 회사가 있나요, 혹시?
다 아깝죠, 좋은 회사들이면. <laughs> 근데 뭐 어떤 거 투자 못해서 아깝다 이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왜냐면 제가 정말 이 산업을 제대로 알고 회사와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지 않으면 되게 많은 케이스가 정말 좋은 회사를 투자했는데 이 회사가 잘 되기 전에 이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팔고 나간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제가 그 산업을 잘 이해하고 그 창업자를 잘 이해해야지만 이 성과까지 연결되는 거라서 특별히 아쉽다 뭐 이런 거는 잘 없습니다. 좀 유니콘 창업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공통점은 처음에 시작할 당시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허황될 수도 있고 말이 안 될 수도 있지만 그 비전을 가지고 굉장히 그 드라이브와 그 몰입을 잃지 않고 오랜 시간을 생존한 회사들은 다 결국 유니콘으로 성장하더라고요.
이제 제가 야놀자를 처음에 투자했던 거는 또 온라인으로 예약을 하겠다라는 그게 지금은 당연하게 보이는데 지금은 6년 전 돌아가시면 그때는 이게 상상이 안 되는 시점이죠. 근데 이 IT를 전공하신 분도 아니고 그냥 굉장히 믿기 힘들었지만 그분이 얼마나 몰입하는지를 느꼈거든요. 새벽에 문자 메시지를 받았어요. 그 카톡의 그 장문의 메시지에 자기가 왜 이게 하고 싶고 왜 해야 되는지 이거를 하고 싶어하는 열정이 정말 남다르구나. 그리고 투자가 막상 이루어질 게 거의 6개월이 흘렀거든요. 그 사이에서 정말 자주 만나서 이 사람이 이걸 왜 하고 싶은지, 자기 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엄청 많이 이야기를 했고요. 벤처 투자는 굉장히 큰 리스크를 가지고 하는 거라서 책임 소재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펀드라는 컨셉이죠. 이제 큰 돈을 모아서 그 안에 여러 개의 회사를 투자하게 됩니다. 근데 그 중에는 굉장히 잘 되는 회사도 있고 굉장히 안 되는 회사도 있고, 그래서 잘 되는 회사, 잘 안 되는 회사의 이 전체 합이 잘 되면 전혀 문제가 없는 거고요. 만약에 그 펀드 안에 있는 모든 포트폴리오 대부분 다 잘 안 돼서 수익이 굉장히 안 좋다라고 한다면 이 직업을 하기는 되게 힘들어지죠. <laughs> 공대생인데도 불구하고 해외 마케팅을 시작했죠. 그래서 해외 주재원으로 나갔다가 미국 시장에서 한국 제품을 시장 개척하고 사업 개발하는 그게 커리어의 성장에 크게 도움이 됐고, 이 분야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고 생각해서 대학원을 진학했는데 그때도 벤처 캐피탈리스트를 원하진 않았어요. 그때는 이 인더스트리에 있다 보니까 금융이 되게 멋있게 보이더라고요. 금융위기가 왔죠. 그래서 뽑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비슷한 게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이제 대기업 M&A 오퍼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일을 하다 이 벤처캐피탈 시장에 대해서 알게 됐고, 그래서 그 막연한 동경에 의해서 벤처 캐피탈리스트를 시작했고요. 창업할 때 생각했던 거는 이 시장이 굉장히 급격히 성장하고 있고 창업자들의 다양성과 퀄리티도 굉장히 많이 향상됐었거든요. 그런데 벤처캐피탈 자체 산업은 아직은 가야 될 길이 조금은 있다라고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laughs> 막연한 자신감에서 벤처캐피탈을 그 인내 자본, 인고 자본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되게 오래 갈 수 있는 파트너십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저희가 투자하고 그 회사가, 그 창업자가 굉장히 크게 성장해서 한국의 대표 기업으로 성장하고, 그분이 다시 저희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하면서 사실 이분은 그 성장 경험이 있기 때문에 스타트업한테 해줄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고요. 벤처 생태계 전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 막연하죠. <laughs> 본인이 그 생각하는 사업 모델이나 그 사업의 기회, 비전에 대해 가까이 누군가는 굉장히 믿어줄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장 자기에 가까운 사람이 믿어주지 않는데 전혀 모르는 벤처 캐피탈리스트가 그걸 믿어주긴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자기 주변에게 정말 충분히 설득을 할 수 있느냐가 해보느냐 마느냐를 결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어떤 벤처 캐피탈리스트가 되고 싶냐라면 투자자지만은 그 회사의 co-founder로서 같이 이 성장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굉장히 크게 성장하는 모든 회사는 볼 필요 없이 제가 좋아하는 산업과 제가 정말 잘 아는 산업을 제가 찾아가서 그 산업의 변화를 제일 먼저 느끼는 사람이라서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